이어서 인재개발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인재개발원은 재학생들의 진로 탐색과 설정 그리고 취업 준비를 위한 교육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관입니다. 인재개발원은 대구 캠퍼스의 복지관 4층에 잡플라자로 위치하고 있고요. 상주 캠퍼스의 경우에는 복지회관 2층에 잡카페로 있습니다. 우선 인재개발원에서는 각종 채용 정보와 설명회 그리고 진로 취업 상담과 취업 프로그램을 제공을 하고 있고 여러분들은 홈페이지를 통해서 다양한 정보를 확인 가능합니다. 학교 메인 홈페이지에 대학생활 그리고 취업으로 내려가시면 접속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카카오의 경우에는 경북대 인재개발원을 검색하시고 채널을 추가해 주시면 다양한 비교과 프로그램과 현장 실습 프로그램의 안내뿐만 아니라 신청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예, 인재개발원에서 제공하고 있는 다양한 진로 취업 프로그램은 우리 4단계로 기본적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여기서 보시는 인포그래픽에 자세히 소개되어 있습니다. 이 인포그래픽 공지는 카카오 채널과 인재개발원 홈페이지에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인재개발원에는 전문 상담사분들께서 4분이 상주하고 계시면서 여러분들의 진로와 취업 상담을 상시로 진행을 해주십니다. 그리고 졸업 동문과 기업과 공공기관의 인사 담당자분들을 초청한 상담도 수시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멘토링 프로그램도 운영을 합니다. 그리고 진로 설계를 위해서는 전체 학년에 대한 이메일로 자료를 제공해 드리고 있고 우리 진로 설계를 위한 교양 강좌도 운영을 합니다. 그리고 특히 우리 신입생들을 위한 진로 설계 가이드북을 제작해서 배포하였으니 여러분들이 앞으로 진로를 탐색하고 설계하는데 많은 정보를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인재개발원에서는 기본적인 취업 관련 환경조사도 함께합니다. 취업 통계와 취업의식 그리고 취업 정보 등을 진행하고 있으며 기업체에서 우리 경북대학 졸업생들에 대한 이제 만족도 조사 같은 것도 함께하고 있으니 관련된 자료를 인재개발원 홈페이지에서 열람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신입생의 경우에는 진로 탐색 이전에 자기 분석을 위한 직무 적성 검사를 받으시고 그리고 컨설팅을 요청하시는 것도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경력을 관리하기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직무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교양 강좌뿐만 아니라 직무 전문가 과정, 그리고 취업 역량, 취업 캠프, 아카데미 등 다양한 비교과 교육 과정이 있으니 여러분이 참고해 주시고, 특히 공무원을 지원하는 학생의 경우에는 홍인재라는 고시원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경북대학 경우에는 평균 연간 10여 명의 국가직 7급 지역 인재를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기업 취업 박람회와 대구 우량기업 취업 박람회가 매년 9월과 10월에 대규모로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채용 설명회뿐만 아니라 recruiting의 유치가 지금 우리 연간 100회 이상 운영되고 있으니 다양한 그 프로그램에 여러분이 참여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그리고 입사 지원 서류라든지 아니면 면접 관련 정보 아니면 방식, 그리고 자소서의 첨삭 등에 대한 다양한 취업 클리닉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러한 채용 정보와 추천 채용 관련 일련의 기업 정보들은 여러분들이 비교과 교육과정 통합관리 시스템, 즉 KNU 큐브 취업 정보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인재개발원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취업 지원을 위한 비교과 프로그램 또한 역량개발 아래 비교과 프로그램을 클릭하시면 신청 가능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우리 전문 컨설턴트와의 진로 취업 상담의 경우 역시 KNU 큐브의 상담 예약하기 그리고 취업 상담 부분을 클릭하시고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중요한 현장 실습 교육입니다. 산업 현장에서 여러분이 직무를 직접 실습하고 학점을 인정받는 우리 대학의 정규 교육과정입니다. 1998년부터 국내 최초로 우리가 진행을 하고 있는 포괄적인 현장 실습 교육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2020년 현재까지 총 8천여 개의 국내외 기관에서 참가 학생은 16,900명에 이릅니다. 현장 실습의 교육 유형은 수시제, 계절제, 학기제, 여러분들이 방학과 학기 중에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관련된 인정 학점과 기관에 대한 정보는 역시 경북대학교 홈페이지 취업 현장 실습 그리고 현장 실습 홈페이지에서 자세한 내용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학생 상담 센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위치는 복지관 3층에 있습니다. 상주 캠퍼스의 경우 역시 복지회관 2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전문 상담을 원할 경우 언제든지 방문 예약이 가능하고 전화, 홈페이지 예약 역시 가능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